특히 이제 맥주나 위스키 같은 경우에는 수입 원가나 세금이랑 비슷합니다.
네.
네, 그렇게 보시면 거의 두 배라고 보시면 돼요.
아, 거의 2배 그냥.
네, 그래서 저한테도 뭐 면세점에서 어떤 와인 사야 돼요 물어보시거든요. 그럼 저는 절대 와인 사라고는 추천 안 드립니다. 네.
면세점에서 와인을 사지 말라고요?
네. 굳이 면세점에서 술은 한 병까지밖에 반입이 안 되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러면 그때는 무조건
저는 어쩔 수 없이 치과의사다 보니까 이제 우리나라 이제 이 와인이 레드가 7, 그다음에 화이트가 3 정도라고 하셨는데 이 레드와인 먹을 때 약간 꼴불견일 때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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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네.
이제 어떨 때 그러냐면 이렇게 레드와인을 먹다 보면 이게 좀 색깔이 있지 않습니까?
네. 아, 그쵸.
색깔이 있다 보니까 요렇게 입술 라인 따라서 뻘겋게 되고 치아가 이제 빨갛게 이 색깔이 변하는 경우가 있는데 약간 취해서 기분 좋을 때 이렇게 막 근데 치아가 이렇게 빨갛게 보이면 굉장히 보기가 안 좋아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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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래서 저는 이제 굉장히 좀 안타까운 <laughs> 경우가 많아서 제가 약간 팁을 말씀드리면 사실 이제 우리가 와인 먹으면 이제 치아가 변색된다 이렇게 많이 알고 있는데 사실 와인이나 카레나 이렇게 색소가 진한 음식을 먹어서 치아 색깔이 변하는 거는 변색은 아니고 착색이에요.
네. 네. 음. 음. 음.
변색과 착색은 뭐가 다르냐면 변색은 아예 색깔이 변해버리는 거고요.
음.
착색은 그 위에 얹어지는 겁니다.
음.
근데 보통 착색은 어디서 생기냐면 치아 자체에서 생긴다기보다는 치아 위에 플라그라고 하는 이제 일종의 세균 덩어리, 음식물 찌꺼기들 그런 것들이 덮여 있게 되는데 그 아이들이 착색이 잘 돼요.
음. 음. 음.
그래서 내가 와인을 먹었는데 치아가 유난히 빨갛게 많이 변한다. 카레를 먹었더니 유난히 노랗게 많이 변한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laughs> 플라그가 많이 꼈다는 얘기거든요. <laughs> 그래서 와인을 혹시 먹을 일이 있으시다면 전에 양치를 좀 가볍게 하시면 먹는 동안에 그 치아가 이렇게 뻘겋게 변하는 거를 좀 방지할 수 있어요.
네. 아. 막
그래서 저는 이제 가끔 이제 모르는 사람들과 와인을 먹게 됐을 때 그분이 이가 빨갛게 돼 있는 걸 보면 아, 저분이 <laughs> 너무 죄송한 말씀이지만 양치가 잘 안 되시는구나 라는 거를 알 수 있어서 조금 안타까울 때가 있거든요.
음.
그리고 이제 입술이 빨갛게 되는 경우도 있는데 입술에 각질이 많으면 거기에 또 착색이 잘 됩니다.
음. 아.
그 각질 사이에 이제 착색이 되는 거죠.
음.
쉽게 말하면. 그래서 입술도 조금 정리를 하시고 치아도 정리를 하신 다음에 와인을 드시면 좀 깨끗하게 <laughs> 드실 수 있습니다. 물론 화이트 와인은 그게 좀 덜하긴 한데 이제 레드와인 같은 경우는 정말 지못미인 경우가 좀 있어요.
그렇죠. 네.
레드와인 좋아하시는 분들, 그다음에 레드와인을 드실 일이 생기셨다면 입술 각질 정리, 그다음에 치아에 붙어있는 플라그 정리 하신 후에 드시면 깔끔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음. 음. 음.
이제 이 정도면 머리 아픈 이론 공부는 충분히 한 것 같고요. 좀 맛을 좀 볼까요?
<laughs> 그럴까요?
<laughs> 마셔볼까요? 아우, 기다렸습니다.
네.
우선 지금 와인잔을 준비했는데 와인잔 요거 좀 설명 좀 해주세요.
네. 보통 어떤 잔에 마시느냐에 따라서 와인 맛이 결정이 됩니다. 그래서 좋은 와인을 마실 때는 좋은 잔에 함께 곁들이면 훨씬 더 그 맛이 배가 되고요. 100만 원짜리 와인도 5천 원짜리 잔에 마시면 맛이 좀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게 사실입니다. 네. 그래서 난 와인이다, 괜찮아 라고 하면 1, 2만 원대 와인 잔으로도 충분히 괜찮으시겠지만 그 이후에 와인을 좀 더 공부하시고 좀 더 관심이 있는 상태라면 그 이후에는 좀 좋은 와인잔을 구비해 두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와인은 종류별로 마시는 잔의 쉐입이 다르다라는 거 기본적으로 인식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일 끝에 있는 게 샴페인 잔입니다. 샴페인 잔이 좀 더 가늘고 길죠. 이거는 스파클링에서 나오는 그 기포가 쪼르르 올라가는 이 모습을 보기에도 참 좋고요. 보통은 와인의 풍미를 느끼게 하기 위해서 이 잔의 입구와 요 밑에 있는 볼의 넓이가 결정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스파클링 와인들은 좀 얇고 긴 쉐입을 가지고 있고요. 중간에 있는 거는 보통 우리가 레드와인 잔으로 쓰고 있는 볼의 형태입니다. 그래서 위아래가 보시면 위도 좁지 않고 밑에도 좀 적당한 볼 사이즈를 가지고 있어요. 이러면 이 안에서 와인이 좀 산화가 되면서 와인의 풍미가 좀 더 올라올 수 있게끔 도와주는 거죠. 아까 제가 와인 가격, 잔의 가격을 말씀을 드렸었는데 와인 잔이 얇으면 얇을수록 사실은 좋은 잔이긴 해요. 하지만 이 잔은 금방 깨질 수가 있으니까 <laughs> 여러분들의 가계 경제에 도움이 되기 위해서는 좀 적당한 가격대의 와인잔을 구비하셔서 좀 다양하게 종류를 가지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지금 말씀하셨는데 그러면 보통 와인잔 얼마 정도 해요?
네. 보통 이제 구매하실 때 내 땡땡이나 뭐 이런 데 쇼핑몰에서 구매하실 때는 한 2, 3만 원 정도면 충분히 좋은 잔이 많이 있고요.
네. 네.
네, 좀 요즘에 유행하는 뭐 잘땡이라든지 종류들이 많이 있어요.
네.
근데 꼭 그렇게 유행을 쫓을 필요는 없지만 크게 큰 레드와인, 보르도 레드와인 잔, 그리고 일반 화이트 잔.
네.
화이트 잔은 요 보르도 와인 잔보다 조금 더 쉐입이 좀 더 작고 사이즈가 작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얘랑 얘 중간 정도.
중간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잔 하나, 네,
샴페인 잔은 더 좁고 길고, 그 다음에 화이트는 조금 중간 정도고, 레드는 조금 넓은 편이.
중간 정도. 넓을수록 더 좋으니까 참고하시면 좋고요.
예.
이제 마지막에는 요건 이제 피노 누아라고 해서 보통 이제 부르고뉴에서 많이 생산하는 와인을 먹기에 좀 더 적합한 와인 잔이고요. 요게 좀 더 밑에가 이거보단 좀 더 넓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넓고 좀 더 짧고, 네, 보르도보다는 좀 더 짧은 쉐입을 가지고 있습니다.
짧고.
그 정도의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은 근데 어디다 따라 마신다고 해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먹는 와인이 뭐 이거 이거 한다고 해서 맛이 뭐 크게 그런 거 아니고 이제 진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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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와인.
이게 진짜 비싸고 좋은 거 먹을 때만 이제 그거 좀 맞춰주면 되고, 일반적으로는 그냥 아마 거의 다 요 잔에 마시게 될 거고요.
<laughs> 그쵸? 네. 맞아요. 네.
저희도 오늘 요 잔에 <laughs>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럼 와인잔에 대한 설명은 뭐 충분히 된 것 같고요.
네.
와인 따는 법 좀 제대로 알려드릴게요.
네.
와인 오프너를 제가 두 가지를 준비해 왔는데, 보통 소믈리에 분들이 이제 주머니에서 탁 꺼내는 게 다 요 형태를 많이 하시는 것 같고, 이건 아마 디자인이 좀 예뻐서 쓰는 것 같은데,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게 가장 쉬운 형태라고 보시면 돼요.
아, 따기 쉬운.
네, 이거는 보관하거나 아니면 가지고 다니기에는 너무 좋은데 사실 이게 넣다 보면 휘어지는 경우들이 있다 보니까 잘 부스러지고 와인 코르크가 부서지고 이런 현상들 때문에 초보자분들은 이런 걸 좀 많이 선호를 하시는 거죠. 네.
초보자용이고 약간 상급자용인 건 아니지만,
꼭 그런 건 아니지만 이제 편의성에 따지면 이게 좀 더 쉽고 이거는 실패 확률이 조금 있으니까 쓰다가 조금 더 익숙해지시면 이런 형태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네. 네네.
네.
요거 잠깐 구조를 좀 보여드리면, 요렇게 되어 있는데, 요게 이렇게 짠 펼치면 여기 이렇게 생기고요.
네.
이 뒤쪽에 보면 여기 또 하나가 튀어나옵니다.
네.
T자 형태로. 여기는 이제 칼날이 있어요. 그래서 요 칼날이 이 은박지를 벗기는 역할을 하게 되고, 요걸로 먼저 은박지를 벗긴 다음에 다시 요거는 안전하게 집어넣고, 또 여기 한 번 더 요렇게 짠 하면 이렇게 코일이 나오죠. 이 코일을 코르크에 돌려서 받게 되고, 그 다음에 여기를 지렛대 원리를 이용해서 들어 올리는 형태의 이제 그런 따개입니다.
네.
그래서 요거 이제 보여주실 거고요. 요건 어차피 저희가 안 할 거니까 제가 잠깐 <laughs> 설명드리면, 얘는 요 위에다 이렇게 얹어 놓고요. 이걸 돌리면 딱 가운데 맞춰서 이렇게 이제 들어가게 돼요. 그 다음에 들어가면서 얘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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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오거든요. 그럼 얘를 이렇게 자꾸 누르면 코르크가 위로 쫙 올라와요. <laughs> 근데 제가 이걸 왜 말씀드리냐면, 저 이거 처음 구매해서 되게 바보 같은 짓을 한 게 <laughs> 웃으시는데 알고 계실 것 같은데, 여기를 자꾸 맨날 돌려봐야 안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안 들어가는 거 아무리 돌려도 그래서 왜 안 들어가지, 왜 안 들어가지 때 얘가 돌아갈 때 이게 올라와야 되는데,
네. 이게 요 중간에 있는 게 돌리면 코르크에 박혀서 요게 돌아가면서 이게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이렇게 벌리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올라가게 되거든요.
네, 맞아요. 그리고 얘가 올라와. 얘가 만세를 부르면 그 다음에 만세 부른 애를 이렇게 눌러서 빼야 되는데, 이걸 제가 이렇게 붙잡고 이걸 돌리니 이게 들어가겠습니까?
네. 네. 눌러주면 돼요. <laughs>
그래서 제가 이걸 사놓고 이거 잘못 샀다고 막 후회했던 <laughs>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 좀 보여드릴 겸 해서 가져왔었고, 이제 저도 지금 요즘은 이제 요걸로 따는데 요거 따는 거 좀 보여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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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번째는 이 호일을 벗기기 위해서 이 칼날을 네, 세우시고요. 보통 이 캡실을 그냥 손으로 원래 빼도 돼요. 일자인 이 캡실을 마지막 단계에서 압축을 시켜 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손으로 사실 돌려도 되지만 보통 갑자기 이게 알루미늄 호일이 다 벗겨지면 조금 덜 예쁘니까 미용상 좀 예쁘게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에 요 밑에 홈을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저는 그냥 여기 위에를 하는 게 훨씬 더 그냥 예쁘더라고요.
깔끔.
깔끔하게. 그래서 이렇게 벗겨줍니다.
어머, 깔끔하게.
신기하죠? 이렇게 깔끔하게 떨어져 나옵니다. 따로 보관하시고 요 칼날을 접으시고 이렇게 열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T자가 되죠. T자를 요 중앙에 뾰족한 부분을 와인 코르크의 정중앙에 이렇게 넣어줍니다. 한번 넣어주세요.
꽂아서.
그런 상태에서 이거를 돌려주세요. 와인 위에 거를 돌려주시면 돼요.
요거 돌릴 때 중요한 게 이게 얘가 똑바로 수직으로 들어가야 돼요.
네, 수직으로 들어가야 끝에 빼기가 편하고요. 만약에 요게 어려워서 중간에 코르크가 중간까지밖에 안 들어가가지고 부서지거나 이런 경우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꿀팁을 하나 드리면, 보통 이제 집에서 마실 때 본인이 스스로 오픈하는 경우들이 많으니까 그러면 옆에 있는 사람들 대부분 다 편하신 분들이잖아요. 그러면 그냥 실패 확률 적게 하기 위해선 병을 돌리시면 여기는 그냥 가만히 있고 병을 돌리시면 수직으로 들어갈 거예요. 근데 이걸 힘으로 이렇게 하다 보면 잘못 들어가는 경우들이 간혹 있으니까 대참사를 막기 위해서.
지금 우리 영호님께서 좋은 팁으로 병을 돌리라고 알려주셨는데 저도 이제 병을 돌려서 몇 번 해봤어요. 근데 이거 조심하셔야 되는 게 나무 식탁인 경우에 이 와인 밑에가 사실 약간 오돌도돌 하거든요. 이 오돌도돌한 거를 잡고 돌리면 기스가 나는 <laughs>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괜히 남의 집에 가서 이제 나무 테이블에서 했는데 사실 제가 그런 적이 있어요.
네. <laughs> 저 아니죠?
제가 남의 집에서 제가 이제 집들이 갔는데 그 집들이 간 집에서 제가 와인 따준다고 저도 이제 병을 돌린 거예요.
아,
근데 밑에 기스가 난 거예요. 당연히 괜찮다고 하는데 새 식탁인데 너무 미안해서 진짜 어쩔 바를 모르겠더라고요.
그죠, 그죠. 아,
그래서 이 병을 돌리는 건 좋은데 살살 돌리시거나 밑에 휴지 한 장 깔고 <laughs> 돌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쵸. 네. 굉장히 좋습니다. 네.
네, 잘.
그래서 처음에 병을 조금 돌리셔도 되고, 만약에 수직으로 잘 꼽혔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제가 아까 마지막에 다시 돌렸던 것처럼 손으로 돌리시면 되고요. 요런 형태가 됐을 거예요. T자형이 됐죠? 이 상태에서 이렇게 지렛대 원리로 첫 번째 있는 고리에 안착을 시킵니다. 그런 상태에서 왼손으로 지지를 하시고 오른손으로 들어 올리시면 돼요. 들어 올려지죠?
네.
그러면 이 상태에서 한 번 더 어떻게?
네, 됐습니다.
깨졌어.
깨졌어요? 와.
아,
And when you're around, I can't express the way I feel inside.